안녕하세요. 녹산뉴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는데요. 주님 안에서 힘차게 시작하시길 바라며 일월 오일 녹산뉴스 전해드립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화요일, 새해 시작을 앞두고 많은 성도들이 교회에 모였습니다. 장하영 기자입니다.
삼십일 일 저녁 한 해의 마무리와 새해를 맞이하기 위해 많은 성도들이 참여하였고 영광 할렐루야 주님의 은총이 라는 주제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야곱과 모세, 다윗과 다니엘의 이야기를 전해주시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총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도들은 믿음으로 말씀을 받으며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고자 다짐했고, 이어 목사님을 통해 축복 기도를 받았습니다.
교회 내 어려운 교우들을 돕기 위해 진행한 사랑 모금 활동이 오늘 마감됩니다. 많은 성도들이 지나치지 않고 관심을 가져주신 덕분에 어려움 속에 있는 우리 교우들에게 큰 기쁨과 희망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녹산교회 디딤돌 특별구제위원회에서 진행한 사랑 모금 활동. 교회 일 층 로비와 삼 층 본당 앞에 설치된 모금함에는 많은 성도들의 따뜻한 손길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모금 활동은 오늘 마감되며 모인 성금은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교우들에게 전달되어 실질적인 도움과 함께 큰 위로를 전할 예정입니다. 예배 시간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됩니다. 오늘 주신 말씀 마음에 새겨 한 주 보내시는 성도 여러분 되시길 바라며 이상으로 녹산뉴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